안녕하세요, 곰손입니다. 다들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시작되면서 셋업한 다이어리를 잘 쓰고 계신가요? 저의 과거를 되돌아보면 항상 이맘때가 되면 의지가 흔들리기 시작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일 분기가 지나가는 이 시점에서 기록 생활을 긴급 점검해보려고 해요. 제가 지금처럼 기록에 빠지게 된 계기는 사실 이 노트 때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. 교토 여행 가서 산 노트인데 그때 이후로 기록을 꾸준히 하게 된 것 같아요. 이 노트는 제가 일상 저널링을 하는 용도로 쓰고 있는데요. 다녀온 식당이나 카페 후기, 그리고 일상에서 느낀 점들을 적습니다. 여기에는 드로잉을 간단히 하기도 하는데 제가 이제 음식 그림은 잘 못 그려서 건물 그림 위주로 그리고 있어요. 이 그리기 어려운 이미지는 그냥 포토 프린터로 뽑아서 붙입니다. 제가 이제 뭔가를 못 버리는 병이 있어서 티켓이나 명함을 스크랩해두기도 하는데 며칠 전에는 벚꽃을 말려서 붙여뒀어요. 별걸 다 모아두죠. 원래는 이제 영수증을 많이 붙였었는데 영수증 글자가 시간이 지나면 날아가잖아요. 그래서 최근에 쓰기 시작한 이 노트부터는 자제하고 있습니다. 꼭 붙여야 하는 거는, 어, 이렇게 다이소에서 파는 포토카드 슬리브나 오피피 필름에 넣어서 보관해요. 아마 이렇게 해도 잉크가 날아가긴 할 텐데 그냥 붙여두는 것보단 오래가지 않을까요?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이게 지금까지 쓴 리필 노트들입니다. 특히 여행 한번 다녀오면 노트 한 권이 금방 채워져요. 올해 초에 후쿠오카 다녀와서도 여행에서의 기록들을 쭉 노트에 정리했습니다. 아무리 이제 좋았던 기억들도 시간이 지나면 잊혀질 수밖에 없거든요. 기억이 좀 희미해지거나 왜곡되기도 하죠. 이렇게 정리를 해두면 여행에서의 추억들이 정확하게 오래 저장되어서 좋아요. 그리고 또 꾸준히 쓰고 싶은 기록이 일본어 일기인데요. 이 노트도 일주일에 한 번은 꼭 쓰고 있습니다.
제가 일본 분이랑 언어 교환을 하고 있어서 서로의 언어로 일기를 써서 보여주고 첨삭을 해주거든요. 상대방이 첨삭해준 내용도 이렇게 같이 적어둡니다. 참고로 이 노트는 엠디 노트인데 만년필을 잘 받아준다고 해서 구입했어요. 종이는 호불호가 있을 수 있는 크림 색상인데요. 트래블러스노트 리필 중에 크림 색상이 있거든요. 같은 색상입니다. 제가 이제 블랙하고 블루 색상 잉크를 즐겨 쓰다 보니까 크림색이 배경이 됐을 때 잉크 색이 잘 어우러져요. 종이 색상이 화이트일 때랑 크림색일 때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. 이런 느낌의 차이인데 여러분의 취향은 어느 쪽인가요? 이 엠디 노트는 겉표지도 크림색으로 밝은 색상이라 때가 탈까봐 마스킹 테이프로 표지를 좀 꾸며봤어요. 이 노트는 제가 개인적으로 아주 만족하고 있기 때문에 추후에 다른 사이즈의 노트도 한번 써보고 싶다고 생각 중이에요. 다음으로 제가 가장 잘 쓰고 있는 기록을 소개해 드릴게요. 아마 제 유튜브를 기존에 보신 분이라면 바로 아실 거예요. 불렛저널인데요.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벌써 두 번째 리필 노트를 게시했습니다. 이 제품도 트래블러스노트 가죽 제품인데 블랙이 살짝 이염 이슈가 있어서 지난 달력을 가지고 커버를 만들어서 쓰고 있습니다. 불렛저널에는 내 habit tracker와 해야 할 일, 매일의 식단, 몸 상태, 그리고 감사일기 정도를 기록합니다. 다음으로 꾸준히 쓰고 있는 일기인데요. 하루 한두 페이지에 걸쳐서 그날 저한테 있었던 일이나 인상 깊었던 사건, 떠오르는 단상을 기록합니다. 이렇게 복권 같은 거 붙이는 스크랩 노트도 겸하고 있고요.
이번 주에는 벚꽃이 예쁘게 펴서 말려가지고 테이프로 붙여놨는데 이것도 이제 변색 없이 얼마나 갈지 모르겠어요. 이거는 이제 작년에 썼던 거고 이거는 이제 여행 가서 썼던 거 포함하면 올해로 이제 세 권째인데 오늘로 이제 마지막 페이지를 다 채워가지고 새 노트로 갈아야 할 것 같아요. 제가 여행 갈 때도 이 노트를 들고 가서 야무지게 잘 썼거든요. 여기에 이제 여행 계획도 세우고 이제 여행지에서 떠오른 생각들 그때그때 이제 기록을 해두었어요. 이렇게 하는 게 저한테 정말 힐링이거든요. 일기를 쓰는 행위는, 어, 명상과도 비슷한 효과를 줍니다. 일기를 쓰면 마음이 차분해지고 삶을 소중하게 여기는 마음도 생겨요. 이 노트의 경우 제가 가지고 있는 노트 중에서 가장 외출을 많이 시키고 있는데요. 이렇게 파우치에 그냥 넣어가지고 다녀요. 원래는 이제 기본 파우치에 넣어가지고 다녔는데 만년필 한 자루도 같이 들고 다니다 보니까 분실의 우려 때문에 그냥 이렇게 지퍼가 있는 파우치를 씁니다. 파우치 공간이 넉넉하다 보니까 노트를 하나 더 같이 들고 다니는데요. 여기에는 제가 두 가지 종류의 노트를 끼웠어요. 이제 하나는 뭐 유튜브 아이디어나 일상에서 도움이 될 만한 메모를 하는 노트고요. 하나는 명상 일지입니다. 제가 최근에 이렇게 명상을 시작했거든요. 오늘은 뭐 어떤 상황에서 명상을 했는지, 명상을 하면서 느낀 점이나 변화를 이제 간단히 기록하는 노트예요. 독서 노트의 경우는 작년에 쓰던 노트에 이어서 쓰고 있고요. 이 노트 덕분에 올해는 지금까지 책을 열세 권 정도 읽었습니다. 대략 이제 한 주에 한 권꼴로 읽은 셈인데 좀 더 분발해서 올해는 책을 오십 권 읽는 걸 목표로 삼아보려고요.
자, 여기까지 저의 기록 생활을 점검해봤습니다. 얼마 전 곰손일기 유튜브 구독자가 오백 명을 넘었는데요. 제 주변에는 문구를 좋아하는 사람이 없어서 이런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분이 있으면 좋겠다, 그런 마음으로 유튜브를 시작한 거거든요. 기록 생활에 대해서 댓글로 소통해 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좀 더 즐겁게 기록을 해나가는 것 같아요. 영상 봐주시는 금손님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.